제십사 편 다윗의 시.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여러분은 보통 어리석다고 하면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보통 세상의 지식 습득이 부족하고 시대에 편승하지 못한 사람을 향해 어리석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어리석음은 보통의 생각과는 다릅니다. 일 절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무신론자를 향해 어리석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무신론자들은 기독교가 아니거나 종교를 가지지 않는 사람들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이들은 신이 있다고 하더라도 신이 자기의 인생을 개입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자기의 마음의 중심에 신, 진리, 선함에 대한 기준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모든 삶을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고 자신의 욕망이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리화하기 쉬운 사람입니다. 이런 이들은 삶 속에서 어떤 선한 목표나 가치가 없고 자신을 잡아줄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자신의 욕구에만 충실하게 됩니다. 이런 자들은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에 가든지 그곳을 썩고 병들게 만듭니다. 다른 이들을 헐뜯거나 이간질하고 부정한 방식으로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는데 자기의 공동체가 무너져도 별로 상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는 곳마다 그곳은 황폐해지며 못된 열매를 맺게 되고 사람들의 고통과 신음은 끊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한 열매를 원하시는데 그들의 삶 어디에서도 선한 모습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하나님은 진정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그분의 뜻을 추구하는 지각 있는 사람을 이 땅에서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나마 선하게 살 것을 기대하는 이스라엘 백성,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리스도인들마저 다 함께 더러운 자와 한 통속이 되어서 좋다고 악을 행하고 있으니 얼마나 깝깝하시겠습니까?
사 절에서 하나님은 그들이 떡을 먹듯이 내 백성을 먹는다라고 하시는데, 이것을 원어로 보면 내 백성을 먹는 자들이 여호와의 떡을 먹으면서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구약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제사장들 뿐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나눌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장들은 백성의 양식을 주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먹습니다. 그들이 가진 마음과 재산을 빼앗아 자기의 것으로 삼고 있는 겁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백성을 먹는 자들을 악한 이스라엘 지도자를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받은 떡을 먹는 자들은 앞서 이 땅의 풍요로움이나 재능을 다른 이들보다 더 풍족히 받은 사람일 것입니다. 이들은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말은 해도 실제로 자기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자기가 잘나서 소유했다고 착각합니다. 그러기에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나눌 생각하지 않고 자기보다 못한 자를 무시하고 핍박하다 못해 더욱 빼앗는 일에 몰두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실제 찾거나 그분을 갈망하지 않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천국은 하나님이 주실 것이 아니라 지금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절에서 이런 자들을 향해 딱 거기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거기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그것은 이들이 가난한 자를 착취하고 불법을 저질러 천국처럼 살고 있는 그들의 현재를 가리킵니다. 다른 사람의 피에 의해서 파라다이스를 만들어 놓고 사는 것, 그곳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안다면 마냥 그렇게 뻔뻔하게 살 수는 없을 겁니다. 하나님은 죽고 나서 혹은 그분의 재림하실 때도 심판하지만 바로 지금 그곳에서도 악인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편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의인들은 악에 대항하다가 희생당한 이들인데 하나님은 그들의 변호사가 되어주십니다. 세상은 이런 의인들의 계획이나 꿈을 어그러뜨리고 망가뜨리게 합니다. 예수님의 선한 계획을 망가뜨려 그분을 십자가에 죽이려고 했던 유대의 지도자처럼 지금도 선한 일을 품고 있는 이들을 망가뜨리는 일은 여전히 횡행합니다. 그런데 의인과 선한 자를 하나님은 왜 가난한 자라고 표현할까요? 악인들에게 이들은 정당한 권리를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의의 삶을 살았는데 죄인이라고 누명을 뒤집어 썼기 때문입니다. 죄악과 함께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손해만 보고 상처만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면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몸이든 마음이든 어딘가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다고 죄악을 행한 자들에게 패배한 것인가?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가난한 자의 계획을 그냥 무너지게 놓아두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강력한 지지자이십니다. 죄로 인해 죽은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은 이 가난한 자들의 꿈을 그냥 공상으로 두지 않으시고 그 꿈을 반드시 이루게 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선한 꿈을 품고 계십니까? 그 꿈을 쫓아가다가 깨지고 상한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한두 번 해보고 안 될 것 같아서 신앙도 꿈도 포기하고 그냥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시편 십사 편의 말씀을 보고 특별히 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 절의 말씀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말씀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오늘 회복되어 또 살아갈 힘을 얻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면서 당신이 어리석다고 평가하는 이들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주신 꿈을 쫓는 내 모습이 한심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당신을 따라 좌충우돌 살다 보니 오히려 마음과 몸이 가난해진 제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이 저 악인들의 죄를 알고 계시는구나. 저들을 어리석다고 평가하시는구나. 저 악인들을 두렵게 하고 심판하시겠구나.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작지만 선한 꿈을 반드시 이루시는구나. 이 말씀을 받아들일 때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현재 무화과 나무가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다고 하더라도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지금 당신을 찬양합니다. 지금 당신이 계획하시고 이루실 것들에 대해 감격합니다. 오늘 이 기쁨이 이렇게 시편 십사 편을 진심으로 읽고 묵상하는 이들에게 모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